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 제일 우려스럽고 제일 걱정이 되는 시기 같다라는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게 흘러가는 모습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지금이 제일 그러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상하지도 예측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확실성이 우리의 일상을 계속 이렇게 집어삼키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이러다 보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 매우 암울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외부에서는 이 상황이 몇 달 지속되면 국가신용등급 하락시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내부에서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아파트 분양가가 십칠억을 넘었다, 내년에는 이십억 넘을 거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 서울대 모 교수는 서울에 사는 이 가구들의 평균 소득이 이억이 넘는다라는 개소리를 하며 지금도 부동산 사야 된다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미친놈들이 많죠. 대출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집을 삽니까? 지금 대출 안 나오는데도 집 사야 된다라고 떠들어대는 놈들은 그냥 미치광이 정신병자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혼탁한 시대에 우리는 뭘 믿고 살아야 될까요? 어떤 게 진실이고 어떤 게 가짜인지 구분해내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혼란스럽고 혼탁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시대에 우리는 우리 호주머니에 있는, 내 손에 쥐고 있는 돈 말고는 믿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돈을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또 어떤 정신 나간 사람들은 황금 만능주의다, 돈을 최우선에 둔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데, 제 의미는 그런 의미는 아니죠. 돈을 최우선의 가치로 둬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이 매우 중요함을 잊지 말자. 인간의 뭐 최소한의 자존심, 최소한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걸 우선적으로 지켜야죠. 그렇지만 돈이 없으면 그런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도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만만하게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돈을 좀 잘 아끼고 절약해서 소중하게 관리하자라고 이야기하는 측면입니다. 근데 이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놈의 나라에 여기저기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면 너무 혼란과 충격들이 가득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잘 좀 생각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마냥 괜찮고 마냥 좋고 다 부자가 되고 다 여유롭고 다 좋은 일만 가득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좀 무리다라는 겁니다.
상당수의 사람들은 이 돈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크게 이 비참하게 서글퍼, 서글퍼하며 서럽게 살 것이고, 소수의 사람들만 그냥 무난하게 넉넉하게 살아갈 겁니다. 그걸 잊지 말아야죠. 그걸 명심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험난한 시대를 또 헤쳐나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또 지켜내야 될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지키는 데에는 돈이 절대적인 영향을 한다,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돈, 돈, 돈 그러는 겁니다. 참 살아가기가 참 막막하고 참 고민스러운 게 지금의 시국인데, 이천이십사 년 이 십이월이 어느덧 이제 절반가량 지나가고 있는데 막막하죠. 답답하기도 하고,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를 좀 더 되돌아보고 내가 좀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내가 앞으로 살아가며 내가 좀 더 챙겨야 될 것들은 뭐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궁리하며 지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삶이 또 이어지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 가지의 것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 좋은 일도 마찬가지고 나쁜 일도 마찬가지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막막하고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헤쳐나가야 되고 또 부지런히 만들어 가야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지금 이 시점에 이천이십사 년을 되돌아보고 이십오 년 다가올 해를 어떻게 또 만들어 갈지를 궁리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잘 좀 살펴야죠. 좀 더 많은 것들을 예, 살펴보고 확인하고 평가하고 분석해서 앞으로 내가 살아가며 해야 될 것들, 조심해야 될 것들, 준비해야 될 것들, 이러한 것들을 좀 잘 좀 만들어 가는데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차근차근 천천히 만들어가고 다듬어 가야겠죠. 결국 누가 뭐라 그래도 내가 경험하고 내가 또 맞닥뜨리고 하다 보면 또 그로 인해서 또 배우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배워가고 깨우쳐가며 또 살아가야죠. 어떠한 것이든 배우는 데 있어서 아까운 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다라는 거죠. 살아가고 맞닥뜨리고 만들어 나가고 다듬어가고 또 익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다 보면 또 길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
살아간다라는 게, 산다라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것도 인정하고 명심하고 가야겠죠. 이 힘들고 어려운 이 현실을 잘 극복하고 잘 견디기 위해서 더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산다라는 게 막막하지 않기 때문에 워낙 사방에서 거짓말과 가짜와 이 속임수가 난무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의심하고 좀 더 확인하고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의 아파트 평균 분양가 십칠억, 내년에 이십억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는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제 서울의 아파트 그 매물 건수가 삼천, 아, 매물이 아니라 서울에 이제 아파트 경매 건수가 삼천팔백 건을 넘어서서 사천 건을 넘어선다, 뭐 이런 뉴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예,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경매 물량이 폭증한다라고 한쪽에서는 얘기하는데 또 다른 쪽에서는 집값이 올라간다라는 분위기로 분위기를 조장하고 있으니 이게 뭔가 싶은 거죠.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죠. 계속 우리는 언론 뉴스들도 여기저기 뉴스를 많이 살펴보고 댓글들도 읽어보며 우리는 정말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를 잘 구분할 줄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가 워낙 혼탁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불확실성, 이 온갖 리스크들, 이런 것들이 하루빨리 거쳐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래야 우리네 삶이 좀 더 안정이 되고 보통 사람들이 무난하게 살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너무 많은 거짓과 조작과 이 속임이 난무하고 있는 시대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들을 좀 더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험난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내 호주머니에서 돈을 끄집어내서는 안 되겠다. 내 호주머니에서 끄집어내는 순간 그 돈은 내 돈이 아니고 남의 돈이다 라고 생각하면 맞겠습니다. 꽤 우려스럽고 꽤 염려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조심하는 게 가장 필요한 우리네 삶의 자세 같습니다. 이상입니다.